매일 공감 연습 강의 백삼십육 번 칠 장 아이와 함께하는 말의 힘 여정 일 무례함에 지혜롭게 대응하는 방법 십이 장 막말하는 사람들의 심리. 막말하는 사람들은 솔직해서가 아니라 자신의 감정을 조절하지 못하거나 아니면 특정한 목적을 가지고 막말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기의 우월감을 나타내려고 한다든지 상대를 조절하려든지 하는 목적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 막말을 감정적으로 받아들이는 것보다는 왜 그런 말을 하는지 이해하게 되면 효과적으로 대처할 수 있게 됩니다. 어, 막말하는 사람들이 솔직하다고 착각하는 것은 그 막말과 솔직함이 동일시하거나 잘 구분이 안 되는 사람이 있는데요. 어, 그, 이 막말과 솔직함은 다릅니다. 어, 어떻게 다른 거 아니? 솔직함이라는 것은 상대의 감정을 존중하면서 사실을 전달해요. 그러니까 사실을 전달하는 하는 것은 같은데 상대의 감정을 존중하느냐 아니면 무시하고 직설적으로 공격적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그게 솔직함이냐 막말이냐 하고 달라집니다. 예시를 좀 들어보면, 야, 이 부분을 이렇게 바꾸면 더 좋을 것 같아. 이게 내 의견이잖아요. 그러니까 상대를 배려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내 의견을 얘기하는 거죠. 근데 막말로 상대를 공격합니다. 너는 왜 이런 실수를 해? 무시하는 거죠. 야, 진짜 답답하다. 아, 이런 말투. 이, 여러분이 듣기에도 같은 말투라도 기분이 어때요? 하늘과 땅 차이죠. 네. 이 막말하는 사람들의 심리 패턴을 알아야 우리가 그, 그들에게 그 감정적으로 휘둘리지 않고, 어, 그다음에 대처하는 데 아주 효과적일 수 있거든요. 어, 다섯 가지 유형으로 볼 수 있는데요. 감정 조절이 안 되거나 우월감을 확인하려거나 상대를 조절하려거나 남의 반응을 즐기는 사람도 있고요. 그다음에 무례함이 아주 습관이 된 사람들이 있습니다. 감정 조절이 안 되는 사람들은 순간적인 차를 참지 못하고 어, 자기 그냥, 어, 그 기분 나쁜 대로 행동을 합니다. 큰 소리를 치거나 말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 듣는 사람한테 상처가 되고 결국은 이렇게 되면 이제 후회가 되고 또 인간관계도 어, 나빠지겠죠. 그러면서 나중에는 나도 모르게 그렇게 말했어 라고 하면서 반복적으로 이런 행동을 합니다. 자기 우월감을 확인하는 사람, 우월감은 그 열등감과 사실은 그 같습니다. 굳이 자기가 우월한데 그걸 나타낼 이유가 하나도 없죠. 예. 그러니까 자기가 뛰어나거나 강한 사람처럼 보이기 위해서 막말을 합니다. 특히 이제 이 서열을 강조하거나 상대를 무시하는 말투를 사용합니다. 야, 내가 너보다 더 잘하니까 내 말 들어. 어, 생각은 내가 하는 거야. 너는 행동만 하면 돼. 이런 태도를 보입니다.
근데 상대를 조절하는 사람은 상대를 무기력하게 만들고 자기 뜻대로 조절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말을 자주 합니다. 너는 항상 그런 식이야. 그러니까 너는 항상 그런 식이야. 그러니까 너는, 어, 너는 네가 하는 일은 항상 형편없어. 이런 뜻이겠죠. 음. 이렇게 되면 상대는 내가 정말 문제인가? 라고 심리적으로 위축되고 초라해지고 또 그 사람의 말을 따르게 돼 있죠. 네. 남의 반응을 즐기는 사람이 있습니다. 상대가 당황해하거나 화를 내는 모습, 어, 그다음에 얼굴이 그, 어, 변해가는 모습들, 이런 걸 보면서 아주 즐거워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결국은 어, 상대를 골리기 위해서, 골려주기 위해서 자극적인 말을 계속합니다. 그래서 계속 감정적 반응을 유도합니다. 예, 반응이 없으면 더 심한 말을 하고 그리고 흥미를 잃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게 습관적으로 무례할 것이 습관이 된 사람들이 있어요. 그냥 그러면서 이 사람들은 자기가 무엇이 문제인지도 모르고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 하면서 정당화하려고 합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그 상대방이 반응하면 할수록 더 막말을 하고요. 그다음에 상대를 배려하고, 어, 그다음에 조절하는 능력, 자기 감정을 조절하는 능력이 부족하고 상대를 배려하고, 하, 배려하는 습관이 부족하고 뭐 이렇습니다. 네. 그, 그 반드시 그러면 이럴 때 반응을 해야 되느냐? 일단은 어, 감정적으로 반응하면 더 막말을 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 그 다음에 무시하면 자꾸 반복이 됩니다. 그러니까 짧고 단호하게 반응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어, 저희가 이거 대처 방법 다섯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두 번째가 짧게 반응한다와 세 번째 대꾸하지 않고 주제를 바꾼다 에서 좀 더 자세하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소통과 공감으로 만드는 성공적인 행복한 인생 소공송이었습니다.